자, 내용이 끊어져 버렸는데 어, 이어서 내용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문장의 동사 두 번째가 have managed to outgrow라고 얘기를 했고 have managed가 현재 완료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manage to는 숙어로 자, 어떻게든 해내다 라는 의미야. 자, 그리고 하나 한 단어 더. 자, outgrow라는 표현은 자, 벗어나다 라는 의미고 조금 긍정의 의미예요. 벗어나서 이제 성장하다라는 의미인 거니까. 자, 이 뉘앙스를 전체 담아내게 되면 어떻게 하냐? 어떻게든 벗어나왔다. 혹은 어떻게든 벗어냈다. 라도 괜찮아. 자, 어떻게든 벗어냈다. 그걸로 우리가 통일을 한번 해볼게. 그들의 의존을, 자, 무엇에 있어서? 그것들에 있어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것은 자원을 이야기를 하겠죠. 근데 그 방법이 어떻게 벗어난 거냐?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란 뜻이었고 여기에 정답을 찾는데 중요한 힌트 역할을 하는 단어가 나와. diversify, 다양화시키다 라는 의미고 그들의 경제 활동을 다양화시킴으로써 자원에서의 의존을 어떻게든 어떻게든 벗어냈다. 요 그런 의미인 거죠. 자, 다음 문장 가볼게. That is the case. 그것이 case, 경우이다. 캐나다, 호주 혹은 미국의 경우이다. 자, 그리고 to name이 숙어로 나열하자면 혹은 뭐 이름을 대자면 이라는 의미고 가장 중요한 것들의 이름을 나열하자면 이러하다라는 뜻이야. 자, 그리, 그러나 자, some developing countries, 몇몇의 개발도상국들은 자, 수동태로 잡혔고 동사가 trap은 함정이라는 뜻이 있고 여기 수동태로 돼 있으니까 자, 함정에 빠져 있다 혹은 사로잡혀 있다라고 해석도 괜찮아. 몇몇 개발도상국들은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들의 의존에. 네, 무엇에 의존하냐? 그들의 큰 천연 자원의 의존에 사로잡혀 있다. 자, 그들은 suffer, 고통받다라는 의미의 동사지. 자, 고통받습니다. 자, 무엇으로부터 고통받아? 자, a series of가 숙어고 일련의, 이 말이 어려워? 그러면 연속되는 이란 뜻이야. 연속되는 문제로부터 고통받는다. 왜냐면 자, since 가로 열고 닫아봐. 여기에 나오는 since는 because와 바꿔볼 수가 있고 때문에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알겠지? Heavy dependence, 강한 의존.
자, 그리고 이거는 자, 자원, 자본이 되는데, 자, 자원을 수출함으로써 버는 돈, 자본으로 보면 되겠지. 자원, 자본의 강한 의존이, 자, 얘네가 동사야. exclude는 배제하다라는 뜻인데 뭔가를 빼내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지. 다른 유형의 자본을 빼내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자, interfere이 동사 두 번째야. 또 방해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뭐를? 경제적 성장을. 자, 그럴 수 있어. 예를 들면 천연 자원이 이 나라의 무기야. 자, 그러면 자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 이 자원을 방해할 수 있는 공장을 짓거나 이런 첨단 사업을 짓기가 이, 이 나라 입장에서 좀 도박이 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럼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 경제적 성장 더딜 수밖에 없다 하는 거지. 다음 문장 이어가 볼게. 자, relying on rich natural resources. 문장이 일단 주어야. 여기 열고 닫죠. 자, 이 부분이 지금 정답을 찾는 내용이었고, 자, 얘는 우리가 어, 이 공간에서 보도록 합시다. 자, 문장이 주어지. 풍부한 천연 자원에 의존하는 것이, 자, 근데 뭐 없이야? Without 경제적 활동을, 자, A 일, 이 번 다양화시키다. 자, 이 번 제한시키다. 얘는 연결시키다 라는 의미인데 다양화시키지 않고 천연 자원에 의존하는 것은 자, 경제적 성장의 방해, 지름길, 도전이라는 의미니까 방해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겠지. 답은 그래서 일 번이 맞다. 다양화시키지 않으니까 경제적 성장에 나중에 방해가 되어진다. 아, 이런 의미였어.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여기까지의 글입니다.